아저씨, 오랜만이야. 나 기억 못해? 소악마 키미도리 메로. 아저씨, 선물 주려고 왔어. 선물? 갑자기 웬 선물이냐고? 아, 뭔데? 아저씨, 오늘 무슨 날인지도 모르는 거야? 역시 아싸 찐따 아저씨답네. 오늘 십일월 십일일 빼빼로데이잖아. 빼빼로 받긴 했어? 뭐? 빼빼로데이에 무슨 의미 부여를 하냐고? 다 상업적으로 만든 날이라니. 진짜 아저씨 노잼이네. 아휴, 그러니까 친구가 없지. 내가 아저씨 친구 해줄게. 대신 아저씨가 나한테 뭐 좀 줘야겠는데? 뭐냐고? 음, 말해도 되나? 그건 글쎄, 귀 대볼래? 전기. <laughs> 전기하니까 표정 놀라는 거 보소. 왜? 왜? 전기가 뭔데, 아저씨? 나는 소악마야. 아저씨 전기 빠는 거 그게 소악마 하는 일이야. 이 바보 멍청아. 어때? 전기랑 빼빼로 교환 나쁘지 않지? 나는 아저씨 전기 먹고 아싸 찐따 아저씨는 빼빼로 데이 날 빼빼로 받고. 아저씨 같은 변태한테 딱 어울리는 교환이야. 전기를 어떻게 빠냐고? 아, 그거 말이지? 내가 이렇게 데려가서 맛 좋은데? 아저씨 안 한 지 오래된 거 아니야? 그런 거 말고.
<laughs> 뭐? 이런 거 처음이라고? 아저씨 진짜 완전 동정 찐따야 아싸잖아. 아, 이렇게 진짜 신선하고 맛있다고. 아, 맛있다. 아저씨, 아저씨, 잘 먹었어. 이제 빼빼로 줄게. 근데 빼빼로를 그냥 줄 수는 없지. 자, 나랑 빼빼로 게임해. 빼빼로 소리 들리지? 아, 초코향 나. 나는 이렇게 달달한 냄새가 제일 좋더라. 어때? 맛있겠지, 아저씨도. 그럼 시작한다. 삼, 이, 일. 음. 아, 맛있다. 뭐? 빼빼로 게임 처음 해봐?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아, 맛있다. 역시 빼빼로데이엔 서큐버스지. 아저씨, 오늘 맛있게 먹고 간다. 음, 아저씨 전기도 맛있고, 빼빼로도 맛있고. 이게 말이지. 인간의 빼빼로데이. 평소에는 안 먹는데, 이날만 되면 엄청 맛있어진단 말이지. 좋았어.
난 이제 가볼게. 뭐? 또 언제 보냐고? 하, 나한테 미련 갖는 거야? 나는 한밤에 그냥 서큐버스 소악마일 뿐이라고. 미련 같은 거 갖지 말라고. 언젠간 또 볼 테니까. 네. 내랑. 그럼 아저씨, 해피 빼빼로데이. 안녕. 빼빼로 먹기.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빼빼로 한 번에 한 입에 세 개 넣어볼게. 빼빼로 초코가 손에 녹아서 손에서 초코 향이 날 것 같아.
손에서 초코 냄새가. 아, 뽀뽀. 빼빼로데이 키스, 빼빼로데이 뽀뽀. 사랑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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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로냐군, 메로냐군, 사랑해, I love you, 안녕.